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 로마서 11장 25절에서 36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 함을 명키 위하여 이 비밀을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치 아니하노니, 이 비밀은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완악하게 된 것이라. 그리하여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얻으리라. 기록된 바 구원자가 시온에서 오사 야곱에게서 경건치 않은 것을 돌이키시고 내가 저희 죄를 없이 할 때에 저희에게 이루어질 내 언약이 이것이라 함과 같으니라. 복음으로 하면 저희가 너희를 인하여 원수된 자요 택하심으로 하면 조상들을 인하여 사랑을 입은 자라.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너희가 전에 하나님께 순종치 아니하더니 이스라엘의 순종치 아니함으로 이제 긍휼을 입었는지라. 이와 같이 이 사람들이 순종치 아니하니 이는 너희에게 베푸시는 긍휼로 이제 저희도 긍휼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순종치 아니하는 가운데 가두어 두심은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려 하심이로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에 부요함이여 그의 판단은 측량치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뇨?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뇨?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뇨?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영광이 그에게 세세에 있으리로다. 아멘. 25절 말씀을 보면 바울이 말하고 있는 비밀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비밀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택하신 바로 그 이방의 수가 다 찰 때까지 이스라엘 사람들 가운데 일부가 완고해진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좀 이해하기 위해서 앞부분에 대해서 이해가 먼저 필요합니다. 우리는 이미 앞부분에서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이스라엘이 구원의 반열이 들어오지 못하게 되는 이러한 모습을 보고 바울이 얼마나 마음 아파했던가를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로마서 9장 1절 이하 3절 말씀을 보면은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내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로 더불어 증거하노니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렇게 바울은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이스라엘이 왜 이렇게 구원의 반열에 온전히 거하지 못하는 것인가? 이것에 대한 심각한 고민 속에 있었을 때 마침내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깨달음을 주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선포하지요. 오늘 본문 그 앞부분에 보시면 11장 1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뇨? 그럴 수 없느니라. 이렇게 선포합니다. 그리고 그 이유를 11절 말씀에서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11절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저희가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느뇨? 그럴 수 없느니라. 저희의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시기나게 함이니라 했습니다. 이스라엘이 걸려서 넘어진 것이지 그렇다고 완전히 쓰러져서 망하게 된 것이 아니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그 이스라엘이 조금은 걸려서 넘어지는 모습이 있는데 그것이 도리어 이방 사람을 구원으로 인도하는 계기가 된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리고 거기서 또 한 걸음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이방인들의 그 구원을 통해서 바로 이스라엘에게 질투하는 마음이 일어나게 하고 다시금 그 질투하는 마음 때문에 결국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될 것이다. 이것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러한 과정이 비밀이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경륜 안에서 하나님께서 이루어가는 비밀이라고 말하죠. 그런데 이 비밀을 잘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비밀을 깨닫지 못하는 그런 형제들에게 말합니다. 당신들이 스스로 지혜롭다고 여기는 바로 그것 때문에 당신들은 그 하나님의 경륜의 비밀을 잘 깨닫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26절, 27절을 보면 그리하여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얻으리라 기록된 바 구원자가 시온에서 오사 야곱에게서 경건치 않은 것을 돌이키시겠고 내가 저희 죄를 없이 할 때에 저희에게 이루어질 내 언약이 이것이라 함과 같으니라. 결국 그렇게 하나님의 비밀함의 결과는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얻는 것이다 라고 선포합니다. 지금은 이스라엘이 넘어져서 구원의 바톤이 이방인들에게 넘겨진 것 같으나 그 바톤의 마지막 결국은 하나님께서 선택하여 세우신 이스라엘에게로 다시금 넘어오는 것으로 끝나게 되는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그 근거를 성경을 통해서 제시하는데 이사야 59장 20절 말씀을 그대로 인용하고 있는 것이죠.
28절 말씀 보면 복음으로 하면 저희가 너희를 인하여 원수된 자요 택하심으로 하면 조상들을 인하여 사랑을 입은 자라 말합니다. 여기에서 저희는 이스라엘을 말하며 너희는 이방인을 말합니다. 즉 복음의 관점에서 볼 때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방인들이 잘 되라고 하나님의 원수가 된 것입니다. 또 택하심을 받았다는 관점으로 본다면 이스라엘 사람들은 또 조상 덕분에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결국 바울이 전하고자 하는 것은 이방인이 무엇인가 특별해서 구원 얻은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이스라엘도 무엇인가 특별한 것이 있어서 선민이 된 것이 또한 아니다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바로 여기에는 하나님의 후회하심이 없는 그 부르심만이 작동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비슷한 말로 하자면 하나님의 계획하심 또 하나님의 일하심만이 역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29절 이하 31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너희가 전에 하나님께 순종치 아니하더니 이스라엘의 순종치 아니함으로 이제 긍휼을 입었는지라. 이와 같이 이 사람이 순종치 아니하니 이는 너희에게 베푸시는 긍휼로 이제 저희도 긍휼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결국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에는 그래서 후회하심이 없는 것입니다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또 반복해서 더 확고하게 이야기하죠. 전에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던 이방인 여러분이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의 그 불순종 때문에 하나님의 자비를 얻게 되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구원 얻었던 것은, 이방인인 우리가 구원 얻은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걸려서 넘어지는 것이 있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우리에게 하나님의 복음이 전해질 수 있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또한 순종치 않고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언젠가 때가 되면 이방인인 여러분이 받은 그 긍휼을 보고 시기하여서 회개하여 마침내 선택받은 온 이스라엘 사람들은 긍휼하심을 입게 될 것이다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은 구원받지 못할 것 같이 여전히 하나님을 떠난 것 같지만 이방 백성들이 하나님이 선택한 그 숫자가 다 차게 되면 결국에는 이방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한 그 열심 내는 것 때문에 유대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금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되는 그 역사가 일어나게 될 거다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바울은 이러한 하나님의 비밀의 경륜을 깨닫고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게 33절에서 36절 말씀입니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에 부요하며 그의 판단은 측량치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뇨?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뇨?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았느뇨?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갑니다. 영광이 그에게 세세에 있으리로다. 아멘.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의 이 비밀의 경륜을 깨닫는 자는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것입니다. 내 입술에서 찬양이 계속된다는 것은 내 삶에 크고 작은 하나님의 비밀의 경륜을 깨닫는 은혜가 있다는 것을 증거하는 것이죠. 오나옵기는 매일의 삶에서 하나님의 비밀의 경륜을 깨달아 날마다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며 살아가는 복된 인생을 건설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나 스스로의 지혜를 믿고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에게는 그 하나님의 비밀의 경륜이 깨달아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자신이 알고 있는 그것이 전부인 양 생각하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기도를 소홀히 하게 되겠죠. 결국 하나님의 비밀을 깨달아 알지 못하고 교만함으로 참된 구원의 길로 인도함을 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스스로 지혜 있는 채 않은 자는 바로 예수님께 나와서 어떻게 하면 구원을 얻을 수 있는지를 물었던 부자 청년과 같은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우리의 삶에 얼마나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고 간구하고 있습니까? 그리고 얼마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인도하시는 대로 순종하고 있습니까? 기억해야겠습니다. 우리의 지혜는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인도와 부르심은 언제나 후회가 없는 인도와 부르심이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일 때마다 나의 지식이나 경험을 나타내기보다 하나님 바라보기, 주님 바라보기, 말씀 바라보기를 앞장세우며 그것을 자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비밀의 경륜을 깨달아 알도록 나의 지혜를 앞세우지 말고 오직 말씀에 순종하기로 결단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인도와 부르심은 후회하심이 없음을 알고 혹 하나님의 부르심과 인도하심이 나의 지식이나 생각과 다르더라도 과감하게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는 우리의 걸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찬양과 영광을 받으시기 합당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